포항동성고등학교는 오늘 아침 일본에서 펼쳐질 국제 트로트 경연대회 참가를 앞두고 있는 학생들에게 특별한 격려와 지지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저명한 스타 송가인 씨를 맞이했습니다. 송가인 씨는 이 학교의 자랑스러운 학생으로서 오만 명이 넘는 학생들 앞에서 그들의 여정을 응원하는 특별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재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학업에도 힘쓰고 학교 커뮤니티로부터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발표 도중 그녀는 다가오는 대회에 대한 기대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선생님들로부터 받은 성원에 대한 깊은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송가인은 이 기회를 통해 학생들과 교직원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전달하며 학교의 분위기를 한층 더 들뜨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그녀가 국제 무대로 향하기 전 마지막으로 학교 공동체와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포항동성고등학교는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인물들을 기리기 위한 연말 행사를 개최했는데 놀랍게도 송가인은 학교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교사들 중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연설에서 그녀는 일본에서 열릴 국제 트로트 대회에서의 우승을 목표로 긍정적인 마인드와 노력을 다짐하며 이러한 지지에 대한 감사와 자부심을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유명 인사를 넘어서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긍정적인 상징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포항동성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전체 공동체에게 큰 자랑거리입니다. 발표 후 그녀는 친구들과 교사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모두로부터 뜨거운 관심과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동기부여를 주었습니다. 일본에서의 국제 트로트 경연대회는 그녀에게 큰 도전이며 그녀는 연설을 통해 높은 자신감과 결의를 드러냈습니다. 사회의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이라는 약속과 함께 송가인의 이러한 노력과 열정은 그녀가 이루어낸 성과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녀는 젊은이들에게 꿈을 향해 달려가는 불꽃을 지피는 존재로 남을 것이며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동기부여를 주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여정에서 영감을 줄 것입니다.